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쇼핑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폰 시장의 새로운 선택지 샤오미 레드미 노트 13과 13 프로 5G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레드미 노트 13은 29만 9,200원, 레드미 노트 13 프로는 256기가 모델이 39만 9,300원이에요. 이 가격이면 갤럭시 A15와 A25와 비슷한 가격이에요. 그럼 우리는 뭘 사야 될까요? 정말 우리나라 사람으로서 갤럭시 사주고 싶은데 가성비 따지면 샤오미 승입니다. 샤오미는 정말 센스 있게 충전 어댑터와 케이블을 기본 제공하고 기본 케이스까지 넣어줍니다. 다른 브랜드들은 왜 이렇게 안 해줄까요? 돈 아껴서 그런 거죠. 샤오미가 이런 디테일까지 챙겨주니까 점점 더 인기가 많아오고 있어요. 예전에는 샤오미의 디자인이 정말 구렸는데 이제 디자인도 잘 뽑고 있어요. 이제는 아이폰이랑 비교해봐도 디자인적으로 꿀리지 않네요. Midnight Black, Mint Green, Ice Blue 등 다양한 색상이 있어요. 13 프로는 오로라 퍼플과 Ocean Teal 같은 색상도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16.9cm 아몰레드를 통해 선명한 화질을 자랑하고 있어요. 해상도가 13 프로가 조금 더 우수합니다. 베젤도 얇아서 더 넓게 보이는 효과까지. 이제 성능을 살펴볼게요. 레드미 노트 13은 스냅드래곤 685, 13 프로는 스냅드래곤 7S 젠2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이나 낮은 사양의 게임을 할 분은 레드미 노트 13을 구입하세요. 고사양 게임, 멀티태스킹 등을 빠르게 처리할 분들은 10만원 추가해서 13 프로를 구입하세요. 배터리를 살펴볼게요. 레드미 노트 13은 5000mAh 배터리와 34W 고속 충전을 지원하고 13 프로는 5100mAh 배터리와 67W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이번엔 카메라입니다. 레드미 노트 13은 1억 800만 화소, 13 프로는 2억 화소의 메인 카메라를 탑재하고 있어요. 고화질 사진 촬영이 가능하며 야간 모드에서도 좋은 성능을 발휘합니다. 갤럭시 A 시리즈의 5천만 화소 카메라와 비교하면 샤오미가 더 높은 해상도와 선명도를 자랑합니다. 셀카 찍을 때도 완벽한 모습으로 나옵니다. 라고 하고 싶지만 현실은 다를 수도 있어요. 이제 여러분의 선택만 남았습니다. 중저가 스마트폰을 선택할 때 갤럭시 A 시리즈와 샤오미 레드미 노트 13 시리즈 중 어떤 것을 선택할지 고민 중이라면 이번 기회를 통해 샤오미의 놀라운 가성비와 성능을 경험해보세요. 여러분의 스마트폰 선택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스마트폰 리뷰와 비교 영상을 원하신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정보를 가득 담아 돌아오겠습니다.